皆さんこんにちは. 힘내라 독학 일본어 첫걸음, 오늘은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동사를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는 아주 기초적인 거, 명사의 네 단계, 형용사의 네 단계, 그리고 동사, 마스형의 네 단계 활용을 다 배우셨어요. 그래서 기초 중에 기초는 지금 거의 끝났다고 봐도 되는데, 이 기초를 가지고 중급으로 가기 위해서 좀 더 기초를 좀 잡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마스형을 넘어서 그 이외에 어떤 다른 형태를 배우려고 하는데, 가령 내가 이 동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동작을 했습니다. 나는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옷을 입고 학교를 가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데, 우리는 지금 밥을 먹었습니다. 옷을 입었습니다. 학교에 갔습니다. 이렇게 문장을 끊어서밖에 말을 못하죠. 밥 먹고 옷 입고 학교에 갔습니다 처럼 동사를 연결하는 형태를 배우려고 그래요. 자, 그러면 동사를 활용을 해야 연결을 할 텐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早く準備してください. 빨, 어, 빨리 준비해 주세요 라는 뜻인데, 자, 準備して처럼 이렇게 다른 형태로 준비する가 준비して로 바뀌었는데, 이렇게 형태를 활용해서 어, 다른 여러 가지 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友達に会って飲みに行きます 이런 말이 있어요. 친구를 만나서 飲みに行きます. 자, 마시러 갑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자, 飲みに行きます는 뭘 마실까요? 주로 술을 마실 때 술 빼고 飲みに行きます 하면은 술 마시다라는 뜻이 돼요. 뭐 어쨌든 友達に会って, 자, 친구를 만나서 会って 하면은 만나서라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만나다라는 동사 会う가 어떻게 해서 会って로 됐느냐, 이거를 지금 오늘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려고 그래요. 자, 그러려면 자, 이렇게 때형을 만들려고 하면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으로 나뉘어서 저 하나하나 때형을 좀 만들면 会って가 어떻게 해서 나왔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동사의 때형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동사의 때형은 두 개의 문장을 혹은 두 개의 동작을 하나의 문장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뭐뭐를 하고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이런 말이 있는데, 또 때라고 하는 거가 동사의 때형이 연결되게 되면은 뭐뭐 해서 이렇게 뭐뭐를 했기 때문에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차차 그, 그 문장을 보면서 알 수 있겠는데요. 가령 이래요.
자, ご飯を食べて 때형인데 아직 어떻게 食べて가 됐는지 몰라도 좌우지간 ご飯を食べて学校に行きました. 자, 이러면 밥을 먹고 学校に行きました. 학교에 갔습니다. 이런 말이거든요. 자, 그런데요. ご飯をたくさん食べてお腹がいっぱいです。ご飯をたくさん食べて 밥을 많이 먹고 お腹がいっぱいです. 배가 부릅니다. 이상하죠? 이럴 때는 おな, 어, ご飯をたくさん食べて 밥을 많이 먹어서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게 된다는 거죠. 똑같은 食べて인데 요 때형이 그 문맥에 따라서 그리고 문장에 따라서 달리 쓰인다는 거 그거 하나 공부하고 지금부터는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그룹부터 때형을 어떻게 고치느냐. 자, 우선은요. する를 して라고 고치는데 して라고 하면은 무엇 무엇을 하고 이런 뜻이 되죠. 그리고 뭐뭐를 해서라는 뜻도 되겠어요. 勉強して 공부하고 어쩌고 다른 거 다른 거 하고 이렇게 해도 되고 勉強して 뭐 공부를 많이 해서 뭐 시험에 합격했다든지 그런 말이 나올 때에는 해서 이렇게 이유나 원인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삼 그룹은 불규칙 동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특별한 규칙이나 이유 없이 する가 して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하고 해서 이런 말이 되고 来る 역시 삼 그룹 동사죠. 来る도 来て라고 해서 예, 오고 와서 이런 뜻이 됩니다. 삼 그룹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외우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볼게요. 宿題をしてドラマを見ました. 숙제를 하고 드라마를 봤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宿題をして. 그렇죠. 숙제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했다는 거예요? 드라, 드라마를 봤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会社に来て仕事を始めました. 회사에来て, 회사에 와서 仕事を始めました. 예, 그리고 회사에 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일을 시작했다 이거예요. 어쨌든 동작을 뭐뭐 하고 뭐뭐 하고 이런 걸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예문을 이런 걸로 한번 봤습니다. 이 그룹을 한번 볼게요. 이 그룹은 자, 이 그룹의 동사 때형은 굉장히 좀 쉬운데 기본형에 る를 빼고 て를 붙이면 돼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見る는 る만 빼고 て를 붙이면 見て가 됩니다. 보고, 봐서 이런 말이 되겠죠. 食べる 때형 고쳐보세요. る 빼고 食べ 플러스 て 하면 食べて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教える 가르치다라는 뜻의 이 그룹 동사인데 어떻게 될까요? 教えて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잠자다 寝る 어떻게 하면 될까요? 寝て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그룹은 して来て, 이 그룹은 る 빼고 て 너무나 간단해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 예문 한번 볼게요.
자, 食べて 예 설명을 드렸고 예문 한번 볼게요. ドラマを見て宿題をしました. 드라마를 보고 그 다음에 숙제를 했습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ご飯を食べて歯を磨きました.ご飯を食べる 밥을 먹다. ご飯を食べて 밥을 먹고 그 다음에 뭐 했대요? 歯を磨きました. 자, 歯 하면은 이를 뜻하고요. 닦다는 磨く라고 해요. 자, 우리나라 말로 닦다는 이를 닦는 것도 있고 걸레질을 해서 방바닥을 닦는 것도 있고 유리창을 닦는 것도 있고 닦다. 그리고 무슨 기술을 닦다, 연마하다 이런 뜻도 있잖아요. 그 중에서 닦다는 이를 닦다는 磨く라고 읽는다는 거. 좀 동사가 좀 어렵습니다. 磨く 일 그룹 동사죠. 그래서 ます형 어떻게 돼요? 磨きます. 과거형은 磨きました. 그래서 歯を磨きました.ご飯を食べて歯を磨きました. て형 연결해서 이 그룹으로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러면 일 그룹을 한번 보실 텐데 일 그룹의 て형은 공부를 조금 예, 열심히 좀 하셔야 될 그런 파트예요. 지금 일, 어, 일 그룹 동사는 어미가 る로 끝날 뿐만 아니라 히라가나 우단이 거의 다가 동사 일 그룹의 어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우로 끝나는 말, つ로 끝나는 말, る로 끝나는 말끼리만 て형을 활용할 때 규칙이 있고 또 다른 그 어미로 끝나는 걸 또 모아서 일정한 규칙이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편하라고 표를 좀 만들어 봤는데 우로 끝나는 동사, つ로 끝나는 동사, る로 끝나는 동사는 얘 같은 경우는 る를 없애고요. 그 다음에 초금 つ, 작은 つ를 붙이고 て를 붙여야 돼요. 조금 복잡하죠. 자, 보시면 買う라고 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물건을 사다라는 뜻인데 우로 어미가 끝납니다. 그러면 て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를 없애버려요. 가, 과감하게 없애버리고 초금을 붙입니다. 그러면 캇 이런 발음이 되겠죠. 거기다가 て를 붙이면 買って 이렇게가 돼요. 그래서 買う는 사고, 사서라는 말이, 말이 되려면 買って 이렇게가 됩니다. 자, 초금 발음 주의하셔서 買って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つ로 끝나는 거 待つ가 있어요. 친구를 기다리다, 이렇게 기다리다라는 뜻인데 つ로 끝나는 것도 큰 つ가 없어지고 작은 つ가 붙고 て를 붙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발음이 待って 이렇게가 되겠죠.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들어보셨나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란 말인데 이것도 て형에서 나온 거죠. 待って 기다리고 기다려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作る라고 하는 말은 뭔가를 만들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る로 끝나니까 る를 없애고 って를 붙이죠. 그러면 作って 이렇게가 됩니다. 그래서 동사를 동사의 일 그룹을 て형으로 고칠 때는 일단 어미가 우츠루로 끝나는 거를 따로 정리를 해서 얘네들은 으때로 바뀐다. 그래서 우츠루는 으때. 뭐라고요? 우츠루는 으때. 이렇게 공식처럼 외워두시면 공부하실 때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어미를 좀 볼게요. 일 그룹 동사가 어미가 누, 무, 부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시누, 누로 끝나죠. 그리고 노무, 무로 끝나요. 그리고 아소부, 놀다는 부로 끝나요. 이렇게 누, 무, 무로 끝나는 것들은 얘도 어미를 과감하게 없애버리고, 자, 응자 아시죠? H자처럼 생긴 거 응을 붙입니다. 그리고 때를 붙이는데 발음상 응 다음에 때가 오면은 좀 발음이 거칠어져요. 그래서 여기에다 타금이 붙습니다. 조금 복잡한가요? 그래서 응, 대를 붙이게 되면 이것이 바로 때형이에요. 예, 일 그룹 동사의 때형이죠. 그래서 신우는, 신우는 누를 없애고 응을 붙이고 대를 붙이면 다 합하면 어떻게 돼요? 신대 이런 발음이 됩니다. 자, 그리고 노무 같은 경우도 무를 없애고 응대를 붙이면 논대 이렇게가 되죠. 논대 이런 말이 되고, 아소부도 부를 없애고 응, 대를 붙이면 아손대 이런 발음이 된다라는 얘기죠. 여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만 더 저랑 같이 해볼게요. 시누, 신대, 노무, 논대, 아소부, 아손대 이런 규칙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일 그룹 동사 중에 어미가 누, 무, 무로 끝나는 거는 응대가 된다. 아까 우츠르는 으때, 이번에 누무부는 응대 이렇게가 되겠죠. 자, 또 있어요. 자, 보시면 어미가 꾸나 구로 끝나는 거가 또 있습니다. 카쿠, 꾸로 끝나죠. 오요구, 수영하다, 구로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꾸로 끝나는 경우는 이 꾸 발음이 이로 바뀌어야 돼요. 때형이 붙기 위해서는 꾸가 없어지고 이로 바꾼 다음에 때를 붙입니다. 그러면 카꾸에서 꾸 없애고 이 바꾸고 때 붙이면 카이때 이렇게가 되겠죠. 가이때, 쓰고 써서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오요구 같은 경우는 꾸에다가 타금이 붙은 거잖아요. 이 구를 없애고 이를 붙인 다음에 때가 아니라 대를 붙이게 돼요. 그러면 오요이대, 오요이대 이런 발음이 되겠죠. 가이때, 오요이대 이것이 바로 때형이 된다는 거 예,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얘는 카꾸는 카이때, 오요구는 오요이대, 그래서 꾸이때, 구이대 이런 공식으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학 시간도 아닌데 막 공식이 막 나오죠. 자, 마지막이에요. 스로 끝나는 거가 있어요. 하나스 같은 경우는 스로 끝나는, 예, 어미가 스로 끝나는 단어인데 스는 시대로 바뀌어요. 스를 시로 고치고 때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시대, 하나 시대 이렇게가 되, 되겠습니다. 하나 시대.
자, 마지막으로 行く를 보시면은요. 行く는 아까 말씀드린 く로 끝나는 동사잖아요. 그러면 이 く를 이로 바꾸면 그 다음에 이로 바꾸고 て를 붙이면 되잖아요. 그 공식에 맞추면 어떻게 돼요? 行く, 이, 이, て가 되겠죠. 그래서 이가 두 번 겹치기 때문에 얘가 발음이 또 변해요. 그래서 발음이 결국은 いって로 변합니다. いって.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우리가 移る, 근데 移る는 うって로 바뀐다는 거, 그리고 飲む는 응대로 바뀐다는 거, 그리고 く는 いて, ぐ는 いで, 그래서 くいて, ぐいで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す는 して로 바뀌고 行く는 行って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 노래처럼 하시는 게 좋아요. 移る는 うって, 飲む는 응대, くいて, ぐいで, すして, うって 이렇게 외워두시고 그걸 가지고 내가 자꾸 만들어 보셔야 돼요. 처음부터 그냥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동사 기본형을 보시고 이렇게 때형을 어, 이렇게 노래처럼 공식처럼 어떤 방법이든지 본인이 적합한 방법을 찾으셔가지고 자꾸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씻고 이를 닦습니다. 자, 手を洗って가 되는데 洗う라고 하는 우로 끝나는 일 그룹 동사예요. 그러니까 移る는 うて에 속하죠. 그러니까 洗って가 되겠습니다. 手を洗って歯を磨きます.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이를 닦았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スーパーに行って卵を買います. 슈퍼마켓에 가서 卵 달걀을 삽니다. 이런 말인데 行く라는 말은 아까 특이하게 く로 끝나지만 이때가 아니라 行って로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スーパーに行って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원피스를 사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ワンピースを買う 어떻게 고치면 돼요? 買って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술을 마시고 친구랑 놀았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お酒を飲む飲んで友達と遊びました 라든지 이렇게 해서 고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 거가 삼 그룹, 이 그룹, 일 그룹으로 고쳐서 이야기를 한 거는 동사를 때형으로 만든 거예요. 때형으로 만들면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내는 것도 있고 동작을 연결하는 거죠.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뭘 하고 순차적인 동작을 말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거기 가서 뭘 했다든지 다 비슷비슷한 뜻이죠. 그런데 이 때형은 동사의 때형을 가지고 아주 여러 가지 문장 패턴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또 하나 배워보도록 할게요. 今作っています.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라는 말인데 동사의 때형에다가 います를 붙이고, 붙이면 지금 그 동작을 하는 중이다 라고 하는 현재 진행형이 돼요.
그래서 나중도 아니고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런 거를 현재 진행형 ています. 어떤 동작을 현재 진행하고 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今本を読んでいます. 지금 책을 읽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한국어 문장 구조랑 거의 비슷해요. 今何をしていますか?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いますか 하면 물어보는 말이 되겠죠. 何をしていますか? 텔레비전 보고 있어요. テレビを見てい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今何をしていますか? 음악을 듣고 있어요. 音楽を聴いています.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 今何をしていますか? 친구랑 놀고 있어요. 友達と遊んでいます. 그렇죠. 今何をしていますか? 일기를 쓰고 있어요. 日記を書く 어떻게 하면 되죠? 書いています. て형만 잘 활용할 수 있으면 문장을 많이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て형 공부를 예, 좀 철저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て형을 활용해서 또 다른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てください예요. 이거는 좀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早く準備してください. 아까 말씀드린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이런 것들 てください의 형태예요. 자, 이것은 남을 보고 그 동작을 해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걸 아무리 해주세요 라고 부드럽게 말을 해도 일단은 명령을 하는 표현이에요. 명령을 하는 표현. 그래서 てください는 우리가 좀 더 공부를 하게 되면 てください 다른 사람한테 어떤 행동을 요구하거나 부탁할 때, 명령할 때 좀 더 부드러운 표현도 많이 있어요. 우리말로 뭐 해주시렵니까? 이 정도로 <laughs> 좀 부드러운 표현이 있는데 지금은 좀 공식적인, 공식적인 그런 느낌이 나는 てください, 뭐뭐 해주세요. 어디서 많이 쓰냐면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애한테 말을 하죠. 자, 책을 펴세요. 몇 쪽을 읽으세요. 몇 페이지, 몇 줄부터 몇 줄까지 쓰세요. 이런 것처럼 뭔가 좀 공적인 자리에서 명령을 할 때 てください가 적합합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한번 볼게요. 写真を撮ってください. 사진을 찍어주세요. 撮る 하면은 사진 찍다라는 뜻이에요. 撮る, る로 끝나죠. 일 그룹입니까? 이 그룹입니까? 루 앞에 이 애가 아니니까 일 그룹이죠. 그러니까 写る는 写って,撮ってください가 되는 거죠. 写真を撮ってください. 사실은 실제 회화에서는요, 모르는 사람한테 写真を撮ってください 그러면은 어, 날 언제 봤다고 뭐 명령이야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요렇게까지만 예, 배우도록 하고 앞으로 부드러운 표현을 더 배워보도록 합시다.
手を洗ってください. 손 씻으세요 이 말이에요. 이런 거는 엄마가 아이한테, 선생님이 학생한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정중한 표현이기는 하죠. 자, 手を洗ってください.洗う, 洗う 역시 또 우로 끝나는 일 그룹 동사네요. 映る는 으때 거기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洗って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て형을 배우고 나니까 てください 이런 표현도 할 수가 있고 뭐뭐 하고 하고 て 때로 연결을 할 수도 있고 何をしていますか? 뭐 하고 있어요? ています 진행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워봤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응용을 하는 그런 단계까지 오신 거예요. 회화를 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김상, 会議の資料はできましたか? 김사, 김씨, 예, 会議の資料, 資料 하면 자료란 뜻이에요. できましたか? 기본형이 できる라는 동사인데 다 됐습니까? 이 말이에요. できる는 완성하다, 일을 다 끝내다 이런 뜻도 있고 할 수 있다라는 뜻도 있고 밥이 다 되다라는 뜻도 있고 새로 생기다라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資料は会議の資料はできましたか 뭐겠어요? 자료가 새로 생긴 것도 아닐 테고 자료 다 됐냐, 완성이 됐냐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뭐래요? すみません今作っています. 죄송합니다. 지금 作っています. 자, ています. 뭐랬어요? 진행이죠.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말했죠. 에, まだですか? 아이고, 에 하면은 그냥 감탄사예요. 어, 에, 이 정도죠. 어, 아직입니까? まだですか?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早く準備してください. 좀 재촉을 하네요. 빨리 준비해 주세요. 그렇죠. 会議はもうすぐですよ. 회의가 금방이란 말이에요. 이런 말인데 もうすぐ 이제 곧 이란 뜻이에요. 금방 뭐뭐가 시작되다 이런 말인데 もうすぐ 부사지만 동사처럼 쓰입니다. もうすぐですよ. 회의가 곧이에요. 곧 시작돼요. 요라고 하는 건 이제 알려주고 뭐 좀 잔소리할 때 요를 붙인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はい,わかりました. 네, 알겠습니다. 자, わかりました는 정중하게 알겠습니다. 알겠나이다. <laughs> 너무했나요? 알겠습니다. 라는 대답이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今日の会議は大変でしたね. 회의 다 끝났어요. 아까 막 자료도 막 준비하고 힘들었어요. 다 끝나고 나서 하는 말이죠. 今日の会議は大変でしたね. 오늘 회의는 힘들었지요. 네, 붙여서 다른 사람 동의까지 막 구했어요. 그랬더니 そうでしたね. 그랬네요. 동의를 해줬어요. 네, 그런 기능이 있다고 했죠. 유키상, これから何をしますか? 유키씨, 지금부터 뭐 할 거예요? 何をしますか?しますか 그냥 ます형이에요. 무엇을 합니까?
좀 이상하죠? 앞으로 무엇을 할 것입니까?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죠. 다음 볼게요. 友達に会って飲みに行きます。友達に会って,会って 기억나시죠? 뭐뭐 하고 만나서 만나서 飲みに行きます. 마시러 갈 것입니다. 飲む, 飲む를 ます형에다가로 고쳐서 に 붙이면 뭐뭐 하러 이런 뜻이죠. 飲みに 마시러 갈 겁니다. 이런 말이 됐고요. 그래서 뭐래요? 友達に会って飲みに行きます. 그리고서는 お先に失礼します. 그랬어요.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인사말로 외워두시면 좋은데요. お先に까지만 얘기해도 돼요. お先に 이러고 그냥 떠나도 아무런 예의에 어긋나는 거가 없습니다. お先に 생, 생략하고 失礼します 이렇게도 되긴 하는데 お先に 여기까지 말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お先に失礼します 이러고 자리를 떠나면은 예의 있게 떠나는 말이 됩니다. はい、今日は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 네, 오늘 정말 本当に 정말 お疲れ様でした 수고했습니다. 이런 말이죠. 예, 우리 수업 끝날 때도 お疲れ様でした 예, 나오죠? 화면에 나오죠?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실전 회화 체크 다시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김상, 会議の資料はできましたか? 김씨, 어, 회의 자료 됐습니까? すみません、今作っています. 죄송해요. 지금 만들고 있어요. 예, まだですか? 어, 아직이에요? 早く準備してください. 빨리 준비해 주세요. 会議はもうすぐですよ. 회의가 금방이란 말이에요. はい、わかりました. 예, 예, 알겠습니다. 今日の会議は大変でしたね. 오늘 회의는 힘들었어요. そうでしたね. 그랬지요, 그랬지요. 이 말이죠. 유키상, これから何をしますか? 유키씨 지금부터 뭐 할 거예요? 友達に会って, 예, 友達に会って飲みに行きます. 친구 만나서 술 마시러 갈 거예요. 그랬죠? お先に失礼します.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はい、今日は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 네, 오늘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러고 회화를 마쳤습니다. 예, 여기도 お疲れ様でした 나와 있네요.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때형을 들어가게 되면 공부할 것도 조금 많아지고 어휘도 많아지고 하지만 예, 좀 더 힘내셔서 힘 팍팍 받으시면서 일본어 공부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